안녕하세요. 바쁜 하루 핵심만 짚어드리는 종목브리핑 5분입니다. 인류의 영원한 꿈, 불로장생. 현대의학이 영생을 줄 수는 없지만 손상된 신체를 재생시키는 기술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을 넘어 닳아버린 연골을 다시 만들고 손상된 피부를 복원하는 기업. 오늘 브리핑할 종목은 국내 1위 인체조직 재생 전문 기업 엘앤씨바이오입니다. 탄탄한 국내 실적을 바탕으로 이제 막 거대한 중국 시장의 문을 열려는 이 시점, 과연 엘앤씨바이오는 퀀텀 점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5분 안에 핵심을 분석해드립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사람의 체액, 피부, 뼈, 연골 같은 인체 조직을 기반으로 이식 재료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합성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고 생착률이 높아 의사들이 선호합니다. 핵심은 메가덤으로 불리는 무세포동 종진피 제품입니다. 쉽게 말해 타인의 피부에서 세포를 제거한 콜라겐 구조물인데 화상치료, 유방재건, 미용 성형 등 다양한 분야에 쓰입니다. 투자 포인트 첫 번째는 압도적인 국내 1위의 현금 창출력입니다. 엘앤씨바이오는 국내 시장 점유율 50% 이상을 차지하는 절대 강자입니다. 30%에 육박하는 높은 영업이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죠. 바이오 기업이지만 꿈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탄탄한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종목을 주목하는 진짜 이유는 국내가 아닌 해외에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바로 중국 시장이라는 거대한 기회입니다. 중국의 미용 및 재건 성형 시장 규모는 한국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대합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중국 최대 투자은행 등과 합작사를 설립하고 쿤산 지역의 대규모 공장을 이미 완공했습니다. 단순 수출이 아니라 현지에서 생산하고 판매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현재 주력 제품의 중국 인허가 절차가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허가가 완료되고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회사의 체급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결정적 모멘텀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를 넘어 연골로 확장하는 신성장 동력입니다. 고령화 시대 가장 큰 고통 중 하나가 퇴행성 관절염이죠. 엘앤씨바이오는 세계 최초의 인체 유래 초자연골 치료제인 메가카티를 개발했습니다. 단순히 통증을 완화하는 주사가 아니라 손상된 연골을 실제로 재생시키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이미 국내에서 신의료기술 평가를 통과하고 처방이 시작되었으며 이 역시 거대한 고령 인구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냉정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중국 인허가의 불확실성입니다. 중국 당국의 행정 절차는 예상보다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가 시점이 늦어지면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또한 높은 기대감으로 인해 valuation이 낮지 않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의 브리핑, 엘앤씨바이오를 세 줄로 요약합니다. 첫째, 국내 인체조직이식재 시장 1위로 독보적인 현금 창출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둘째, 중국 공장 완공 및 현지 인허가 임박으로 매출의 퀀텀 점프가 기대됩니다. 셋째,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메가카티 등 고령화 수혜 파이프라인을 확보했습니다. 우물안 개구리에서 글로벌 공룡으로 진화하는 단계. 지금 엘앤씨바이오의 위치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일 것입니다. 국내의 탄탄한 성과가 거대한 중국 대륙에서도 재현될 수 있을지 그 흥미로운 도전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의 동반자 종목브리핑 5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